여기를 일단 천천히 내려오세요.
천천히 가야 돼. 딱 돌아.
오시냐? 오시네.
오늘 리딩이 완전히 좋은데? 아주 안전하게.
그럼. <laughs>
이렇게 하면 다칠 일이 없지?
우리 몸이 재산인데 잘해야지. 잘 지켜야지. <laughs> 남은 거랑 몸중에 하나인데. <laughs>
형 엄청 맛있는데 갈까?
맛있는 데 어디 있어?
여기 덕소갈비라고 가봤어?
그래. 거기 맛있어, 이제.
거기 맛있어.
내가 옛날에 가봤는데, 길은, 아무튼 그쪽 길 비슷한걸?
길이 뭐 거기 알지 뭐.
길 알지?
근데 좀 도로를 많이 타서 그런데
그러니까 도로 타더라고. 옛날에 가위 형님이랑 맨날 거기 가서 먹었어.
거기 맛있지. 가격 대비 그지? 좀 기다려야 되고.
기다렸던 건가? 자, 우리 형님 잘 오시고.
뭐 여기 싱글이지 뭐.
싱글길이야, 이게.
오호!
<laughs> 조금 더 가도 되고 원래는 이렇게 가라고 그러더라고.
잠깐, 글로도 간다고?
이렇게 해서
아, 그쪽 길도 있다고?
이렇게 가더라고.
그렇지, 글로 가도 되지. 가보시죠. 일로 가도 되고. 그냥 내려오면 돼요, 형님. 이렇게. 형님, 미끄럽지 않겠어요? 끌고 내려오는 게?
저쪽으로 오기에는 내가 담력이 부족해.
<laughs> 서퍼가 형님 잡으려고 그런 거야. <laughs>
여기 우회할게요. 그쪽은.
형님, 일로 타. 저! 아유, 형. 아유, 씨. 이 나무 뿌리가 앞바퀴 밀리나 보네.
아, 저기 탁 걸리네.
그러니까, 이게 앞바퀴만 잘 빠져나가야 되거든? 괜찮아요?
아, 괜찮아요.
아니, 아, 밖에 밀렸죠?
네, 여기서 탁 걸렸어.
저쪽으로 새로 된 거?
네, 아, 저쪽에 미끄러지면서.
그래. 그러니까 그거를 피해야 돼. 항상 땅으로 밟아야 되고, 사선을 봐. 나무 뿌리 봐봐. 이런 거 밟으면 안 돼. 이렇게 밟으면 안 돼. 이 밀고 한다고. 그러니까 항상 그걸 가고, 이런데도, 봐봐. 바위도 봐봐. 이렇게 내리면 옆으로, 옆면이면 가면 안 되는데, 이건 괜찮아. 이렇게 타고 올라가면 돼. 이렇게.
아씨.
저항을 덜 받잖아, 미끄러움.
그거서 싹 미끄러지냐? <laughs> 여기.
안경은 있어? 원래 안 썼어요?
아, 원래 안 썼어요.
원래 안 썼어요? 지금 오면서?
네.
잠깐만.
잠깐만, 끊겼는데?
그렇겠어요?
안경 쓰다가, 안경 썼었죠, 방금.
아니, 안 썼어요.
어디 헬멧 썼나?
이렇게 쓰러졌으니까 나무 떼기가 걸렸나 보네.
나무떼기. 아, 그래도 안경 써야 되는데. 나무 그게 눈 부시거든.
아, 더워가지고.
여기 나무 찍혔어.
야, 가서 약 발라야지 뭐.
살짝 비스났는데?
아따.
이런 것도 넘어올 때 이걸 이렇게 밟으면 안 돼. 이렇게 쓸린다고. 뒷바퀴는 밟아도 앞바퀴가 중심을 잡아주는데, 그러니까 앞바퀴만 항상 잘 찾아가면 되거든. 자, 보세요. 아유, 깜짝 놀랐네. 자, 이렇게 천천히 살짝 살짝 이렇게
아, 그 나무 뿌리에 탁 걸리니까 꼼짝 못하네.
못하죠. 그러니까 앞바퀴 그냥 망가지면은 중심 못 잡아, 원래. 자, 요런 사선으로 된 것도 잘 피하시고, 앞바퀴를 조정을 잘해야 돼.
레오 형님은 이쪽으로. 이쪽으로 해서 왼쪽으로 오세요.
형님,
난 일로 갈게요.
직진한다고?
일로, 일로.
그래, 그래.
가셔야 돼.
예. 뒤에 서봐. 촬영해야지.
어디를?
뒤에 서라고.
이거 뭐 촬영을 해?
촬영 찍고 왔는데.
아, 그래?
<laughs> 자, 야, 허이, 헐차.
여기도 다져놨더라고.
나무가 안 나니까 좋네.
천천히 형님, 레오 형님 오시게. 저기 항상 좀 엇박자 났었잖아.
나무가, 그렇지. 나무가 있어가지고 카메라에 항상 걸리고 천천히 가야 돼요. 저 형님 많이 넘어졌어, 여기서도. 네, 기다려. 오셨다. 오, 형님! 이번 통과했네. 그래. 자, 바위 조심하시고.
나이스. 잘 탔습니다.
나이스! 잘 내려오셨나 모르겠네. 저 앞전에 한번,
어씨, 여기를 완투했네.
안 빵했네?
어휴.
<laughs>
<laughs> 야, 오늘 운이 되게 좋네. <laughs>
야, 오늘 미끄러운데 잘 타셨네. 아.
이런 거죠.